안녕하세요, 운입니다. 오늘도 돈까츠와 함께 신나는 여행 떠나보겠습니다. 저기 웬 군복을 입은 사람이 있네요. 나는 코치 트레이너, 트레이너 육성을 위해 다양한 장소에 배치하는 코치 중 한 명이다. 강하다네요. 힘을 시험해보고 싶다면 우리와 승부해줘. 얼마나 세려나. 난 방금 우미도 이기고 왔는데. 한번 싸워볼까요? 과연 어떤 포켓몬이 나올지. 오, 이상해씨. 오, 이상해씨 반가운데? 하지만 봐줄 순 없지. 두 번 치기로 일단 한번. 오, 방어력이 되게 좋네. 이거 뭐 롱스톤보다도 센 것 같은데요? 데미지도 제법이고. 얘는 풀타입이라 전기가 잘 안 통해서 전광석화? 아, 이건 좀 괜찮네. 그리고 저번에 기술 머신으로 배웠던 박치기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 이것도 괜찮네. 아, 근데 이상해씨 세긴 세다. 확실히 얘가 좀 세긴 세네요. 전광석화로 마무리. 아, 근데 이상해씨 갖고 싶다. 포켓몬 트레이너라면 이상해씨 꼬부기 파이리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돈도 많이 주네. 선물, 기력의 조각? 이것도 무슨 아이템이지? 아, 기절 상태를 회복시켜준다. 포켓몬이 쓰러졌을 때 다시 살리는 아이템 같네요. 오케이. 그리고 얘도 이거 무슨 일진이요? 봤다고 그냥 싸먹을 거 말이야. 뚜벅초. 뚜벅초야 뭐 지금 이상해씨랑 싸우고 왔는데 껌이죠. 레벨도 6밖에 안 되고. 성장? 그런 기술을 쓸 타이밍에 한번 한 대라도 더 때리겠다. 전광석화.
레벨업. 포켓몬스터는 레벨업 했다고 해서 HP가 꽉 차진 않더라고요. 꽉 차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은근 포켓몬 센터 갔다 오기도 귀찮아요. 그렇다고 상처약 쓰기는 돈이 아깝고. 아이템 있네. 몬스터볼. 그리고 반바지 입은 꼬맹이가 싸움을 거네요. 영수. 깨비창. 간만에 풀타입이 아닌 애가 나왔으니까 전기쇼크를 써보겠습니다. 피카츄 전기쇼크. <laughs> 역시 전기 통하는 애들한테는 전기쇼크가 짱이야. 하고 너도 방금 잡은 포켓몬으로 싸워볼까? 뭔데? 니드런. 니드런도 뭐 전기의 죄악 아닌가요? 전기쇼크. 그래도 한 방엔 안 가네. 마비 걸렸고요. 오씨, 걸리나 말하네. 내가 독에 걸렸어. 아우, 별것도 아닌데 독 맞아가지고 지금. 정광석화. 캐터피 레벨 6. 오, 슈퍼볼 주네. 오, 몬스터들이 있는 숲이야. 모래두지다. 어머, 이건 잡아야 돼. 새로운 포켓몬이 나왔습니다. 오, excellent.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좋아, 좋아. 얼떨결에 한 번에 잡았네요. 오, 경험치 좋고.
뿔찌르기 대신에 다른 기술을 어떤 걸 잊어볼까? 째려보기. 방어 떨어뜨린다. 그래, 째려보기 지우자. 어차피 니들어는 나중에 좋은 애 나오면 뺄 거니까. 미련 없이 배우기. 너는 물기구나. 너는 꼬리 흔들기. 자, 뚜벅초, 용해 하고. 오씨, 무슨 날아가네. 망키다. 망키는 좀 쓸만하거든요. 얘는 잡아가지고 데리고 다녀야겠다. 얘가 격투 타입이어서 상성이랑 관계없이 때리는 것만으로도 데미지가 제법 나오는 애기 때문에 얘는 잡아가지고 데리고 다니겠습니다. 좋았어. 망키. 지는 포켓몬 아니다. 여기서 포켓몬 박스. 진행 포켓몬에 넣는다. 뚜벅초랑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고 순서도 바꿔주고, 그리고 데리고 다니던 뚜벅초가 없어졌으니까 망키를 데리고 다닙시다. 활기차네 이거. 참. 안 밀었는데? 애들이 다 분노 조절 장애예요. 무서운 세상이야. 이런. 피카츄! 아이고, 더 걸려가지고. 좀만 더 싸우고 포켓몬 센터 가자.
꼬리 흔들기. 궁뎅이를 보여주네. 피카츄가 궁뎅이 보고 방어력이 떨어졌습니다. 정광석화. 슈퍼볼. 이 슈퍼볼이 배틀에서 제법 주는 거 보니까 이제 슬슬 좀 잡기 어려운 애들이 나올 것 같아요. 얘까지는 싸워도 괜찮으려나? 뭐 반바지 성애자들이구만. 꼬마야, 지고 울지나 마라. 어디 꼬리까지 뭐. 전기쇼크. 뭐야? 어? 왜 안 쓰지? 뭐지? 어? 오, 제가 정광석화 써서 그런가 보다. 순간 화면 멈춘 줄 알았네. 캐터피 레벨업. 오, 캐터피 진화하네요. 단대기로 진화. 캐터피가 진화가 빨라요. 버터플도 레벨 20 전에 됐던 것 같은데. 어우씨, 괜찮으려나? 뭐 다른 포켓몬도 있으니까 피카츄 뭐 쓰러지면 다른 애로 싸우죠 뭐. 얘들은 뭐 별거 아니니까. 딱충. 박치기 갑시다. 쾅. 오, 한방이네. 에이, 뭐 번데기 주제에 방어가 왜 이래 약해. 방어라도 써야지.
오씨, 그만 싸우고 싶은데. 끝났나? 이 앞은 달맞이산. 그리고 아이템이 숨겨져 있네요. 기력의 조각. 쓰러진 포켓몬을 살릴 수 있는 기력의 조각을 얻었습니다. 여기 또 새로운 애들 안 나오나? 망키, 오우씨, 뭐, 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그래, 한번 잡아준다, 내가. 어차피 레벨업도 해야 되니까. 그레이트. 한 방에 잡았어. 망키 레벨업. 도카추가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레벨업 하겠네요. 한 마리만 더 잡아야겠다. 깨비참 잡을까? 깨비참. 뭐 깨비참 주제 노란색 원이요. 잘 던졌고요. 어림없는 볼. 다시 그레이트. 이거 뭐 꼭 뭐 그레이트나 excellent가 나와도 무조건 잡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돈까추 레벨업 했고요. 너는 뭐니? 잠깐 쉬었다 가자. 블루시티에서 동굴을 빠져나왔더니 지쳤어. 이 앞에 동굴이 있나 보네. 어우, 또 센 애가 있네. 일단 포켓몬 센터 갔다 와서 말을 걸어봅시다. 블루시티 민가 습격당하다니 로켓단의 사건이 신문에 오르지 않는 날이 없군. 앞으로 로켓단과 만날 걸 암시하는 대화였습니다. 후마이 너에게만 특별히 좋은 제안을 할게. 비밀 포켓몬 잉어킹이 물에 산 돈 500원. 오, 잉어킹. 잉어킹 레벨 20이 되면 갸라도스로 진화하죠. 20까지 키우는 게 좀 빡세긴 한데 갸라도스가 진짜 먼치킨급 포켓몬이라 힘들지만 키워야 합니다.
그 잉어킹도 지닌 포켓몬에 넣어줘야겠죠? 잉어킹을 진 포켓몬 니드론이랑 바꿉시다. 오케이. 순서도 바꿔주고. 아이씨, 키우는 게 일이네. 싸우느라 고생한 돈까츠도 치료해주고요. 또 올게요. 승부에 보낼 수 있는 포켓몬이 6마리까지. 초록색 링이 나오면 잡기 쉽고 노란색 그저 그렇고 빨간색은 잡기 어렵다. 언젠가 빨간색 포켓몬도 나오겠죠? 어우씨, 자는 거 아니야? 다시 나와서 아이템 먹어주고 동굴 탈출 오프. 저기 동굴 같은 데 들어갔을 때 쓰면은 마을로 바로 나왔던 것 같아요. 응? 롱스톤처럼 태워지는 포켓몬도 있단다. 포켓몬을 타고 다닐 수도 있는 것 같네요. 이쪽은 달맞이산 동굴 입구. 여자애랑도 말 한번 섞어주고 꼬마돌에 걸려 넘어졌다. 그러면 이제 한판 뜹시다. 내가 널 단련시켜주는 거야. 코치 트레이너 로댕이 승부를 걸어왔다. 오, 나옹. 잡고 싶다, 나옹. 나옹도 처음 보죠. 와, 레벨이 13이나 되네. 전기쇼크 한번 써보자. 오, 강해, 강해. 아싸, 마비 걸려서 기술 못 쓰고요. 이때 팍팍 때려줘야지. 왜 이래? 좋았어. 한 번만 더. 마비 덕에 한 대도 안 맞고 이기겠네. 전광석화 이겼고.
기술 머신 57, 고양이 돈 받기를 손에 넣었다. 오, 기술 머신. 흩어진 돈을 주울 수 있는 조금 유용한 기술이다. 오씨. 오, 바로 써봐야겠는데? 기술 머신 케이스, 고양이 돈 받기. 아, 던진 다음에 배틀 후에 돈을 받는다. 돈까추 지울 만한 스킬이, 아, 얘는 안 되겠다. 일단은 아쉬운 대로 망키한테 배우게 하겠습니다. 박치기. 얘도 망키 배워놓을까? 뭐 하나 잊어야 되네. 기충전. 크리티컬 높이는 거, 째려보기 방어 떨어뜨리는 거, 기충전을 지웁시다. 공격 기술이 다양해야 좋은 것 같아. 그러면 이제는 달맞이산 들어왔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달맞이산 탐험하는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